안녕하세요. 위드심의원 백지은 원장입니다. 타병원에서 유방 촬영술 결과를 받고 내원하시는 분들 중에서 결과지만 가지고 내원하시는 경우에는 실제로 병변의 모양이나 위치 등 특성을 진료하는 전문의가 직접 눈으로 보지 못했기 때문에 초음파 등의 추가 검사를 할 때 그 정확도가 좀 떨어지게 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직접 진료의가 영상을 눈으로도 확인할 수 있도록 영상도 반드시 CD로 가지고 오시는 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. 피치 못할 경우에는 유방을 다시 재촬영을 하게 되는데, 그럴 경우에는 환자분이 방사선에 한 번 더 노출이 되시는 거기 때문에 웬만하면 CD를 가지고 오셔서 불필요한 방사선 노출을 피하는 것을 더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유방 촬영술과 유방 초음파는 서로 잘 보이는 병변의 종류가 약간 서로 다르기 때문에 촬영술에서 보이는 병변이 무조건 유방 초음파에서도 잘 보이는 것은 아닙니다. 즉, 유방 촬영술에서만 보이는 유방암도 충분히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초음파로만 검사하는 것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조직 검사를 권유받았을 때 CD 영상 없이 결과지만 가지고 오시는 경우에는 실제로 조직 검사 필요한 유방의 병변이 어떤 병변인지 담당 의사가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가 없기 때문에 만에 하나 타 병원에서 조직 검사가 필요하다고 생각했던 병변이 아닌 비슷한 위치의 다른 병변을 조직 검사하게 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반드시 조직검사를 권유받으신 경우에는 타병원 영상과 결과지 모두 지참해 오셔야 정확한 조직검사를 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.
저희 영상을 보시고 질문이 생기셨다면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도 함께 부탁드립니다. 지금까지 백지은 원장님과 함께하는 위드심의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